2026년 새해를 시작하며 14일간 세 겹줄 기도회를 저희들 함께 참여를 해왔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시간입니다. 예. 지난 14일간 새벽을 깨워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기도한 여러분의 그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처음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법칙입니다. 예. 14일간 세 겹줄 기도의 첫날이 있었죠. 예. 그리고 오늘은 마지막 14일째 되는 날입니다. 예. 오늘은 마지막 주제로 모든 순간 영원을 생각하며 살아가다라는 주제입니다. 모든 순간 영원을 생각하며 살아가다. 예. 이 저자가 이 마지막 챕터의 이야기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예, 1800년 초에 아도니람 저드슨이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미국 최초의 해외 선교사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예. 이 아도니람 저드슨에게는 앤이라는 사랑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앤하고 결혼하고 싶어서 그 앤의 아버지에게 편지를 씁니다. 왜냐하면 이 아도니람 저드슨이 해외 선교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이 허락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따님을 위해, 따님을 위험한 선교지로 데려가도 되겠습니까? 그곳에는 질병도 있고 고난도 있고 또 박해와 죽음까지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과 영혼들을 위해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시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그 옌의 아버지는 딸의 뜻에 맡기겠네라고 답을 해줍니다. 결국 두 사람이 결혼을 해서 선교지로 갔습니다. 그런데 그 선교지에서 그 편지대로 그대로 살아가요. 예. 아도니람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 고문을 당합니다. 그리고 이 앤은 임신한 몸으로 매일 감옥까지 걸어가서 이 남편의 석방을 구합니다. 예. 결국 감옥에 나온 뒤에 옌이, 이 아도니람의 그 아내 옌이 죽어요. 예. 그리고 안타깝게 그의 딸도 죽습니다. 예.
나중에 이 아도니람이 재혼을 하는데 두 번째 아내도 선교지에서 죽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저자가 총 이 아도니람이 7 자녀를 미얀마의 땅에 묻고 이 그도 61세에 생을 마쳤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 그 책을 읽으면서 이 아도니람의 이야기가 참 너무너무 이 가슴을 울리더라고요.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그 두 아내를 그 선교지에 묻고 7 피덩이와 같은 그 어린 아이들을 선교지에 묻고 61살에 죽었으니 이처럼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복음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살아간다고 하는데 그렇게 정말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게 되면 정말 말할 수 없는 안타까움이 있죠. 그런데 이 저자가 이렇게 물어요. 우리가 이 아도니람과 두 아내와 7 자녀를 불쌍히 여겨야 하는가? 아니면 오히려 우리 자신을 불쌍히 여겨야 하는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아도니람이 정말 불쌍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정말 저렇게 살지 못하는 우리가 더 불쌍한 것일까요? 여러분, 모든 사람은 언젠가는 반드시 죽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죽어요. 그래서 미국의 문화인류학자 어니스트 베커는 죽음의 부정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해요. 우리가 생각하기 싫어하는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죽음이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 생각하기 싫어하는 것 한 가지 가운데가 바로 죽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 우리 인간의 행동은 상당 부분 이 죽음이라는 현실을 외면하거나 피하려는 시도에서 비롯된다고 이 어니스트 베커는 주장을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언젠가는 내 자신이 죽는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부정하려고 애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오죽하면 우리가 이 죽음이라는 단어를 직접 꺼내지 않고 죽음에 관해 말할 방법들을 찾아낼 정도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죽었을 때 세상을 떠났다, 저 세상으로 갔다, 세상을 등졌다라는 표현을 하죠. 그리고 오죽 이 죽음이라는 이게 싫으면 우리 한국 사람들에는 이 죽을 사자의 의미가 있는 이 사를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왜 사람들은 이렇게 죽음이라는 단어를 말하지 않고 죽음에 관해서 말하기 위해 이러한 은유적인 표현을 쓰는 것이냐? 왜냐하면 이 죽음이 완전히 끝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죽음의 끝이다. 예. 죽음을 소멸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 죽음이라는 단어를 별로 안 좋아해요. 예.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예. 그렇지 않죠. 예. 여러분, 죽음은 단순히 그냥 소멸이 아니에요. 끝이 아니에요. 예. 우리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죽음은 이 육체와 영혼이 분리고 우리의 영혼은 또 다른 세계로 들어가는 문이 바로 이 죽음인 거죠. 예. 그래서 이 생은 내세를 위한 준비이며 죽음은 이 생에서 내세로 가는 방법이 바로 이 죽음입니다. 예. 그래서 엊그제 한 우리 그 교회 교우님에게 문자를 받았는데 사랑하는 이 가족이 이 그 천국에 갔는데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해 갔다라는 그 메시지가 그래도 맞아요. 예. 만약에 이 세상에서의 끝이라면 죽음은 그냥 소멸이에요. 그러나 죽음이 이 세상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세계로 가는 문이죠. 예. 그런데 이 죽음이 이 세상의 끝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죽음에 대한 생각을 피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은 항상 이 땅에서의 생각으로 가득 찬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야고보서 4장 14절에 야고보 사도가 이런 말을 해요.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예. 여러분, 우리의 생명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입니다. 이 땅에서의 생명은. 예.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주 짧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저자가 이걸 좀 더 실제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스프레이 같은 거를 여러분 하늘에 이렇게 툭 뿌리면 물방울이 이렇게 쫙 떨어지잖아요. 그런데 이 물방울이 어때요? 예. 그냥 쏙 사라집니다. 예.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예. 아주 짧다라는 거예요. 예. 40세에 죽든 80세에 죽든 이 땅에서 보내는 우리의 시간은 우리의 영원한 삶에 비하면 극히 짧은 것입니다. 예. 영원에 비하면 잠깐의 삶이 짧다라는 거, 아침 안개와 같다라는 겁니다. 예.
여러분, 우리는 몇 살까지 살 것인가 거기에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래서 한 40살까지 살다가 죽으면 안타깝다라는 말을 하고, 예. 80살, 90살, 100살까지 살면 그래도 좀 살 만큼 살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영원이라는 시간 앞에서 40살에 죽던 80살에 죽던 지극히 짧은 거죠. 매 한 가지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죽음이라는 게 모든 인간에게는 다가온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항상 우리는 우리의 날을 계수할 수 있는 지혜로운 마음을 갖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모세가 시편 90편 12절에 이렇게 말하죠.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예. 여러분, 우리는 끝을 생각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 바울도 지금보다 다가올 것에 대해 생각하라고 골로새서 3장 2절에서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예. 여러분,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래요. 예. 이 세상의 땅에서의 삶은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게 되면 이 땅의 것으로 가득한 그러한 생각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런데 우리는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땅의 것만을 생각하고 사는 삶이 아니어야 하는 거죠. 예. 위의 것을 생각하고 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 이렇게 말하는 바울은 실제 그렇게 살았습니다. 예. 영원을 생각하며 살았어요. 예. 바울이 기록한 서신서 가운데에 이 마지막 편지는 제자 디모데에게 쓴 편지입니다. 디모데 전후서가 이 바울의 마지막 이 서신이에요. 예. 이 땅에서 바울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그 시간 안에서 쓴 게 바로 이 디모데 전후서입니다. 예. 이제 바울은 곧 이 그 참수형을 당할 예정이었어요. 이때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우리가 읽었던 본문 4장 6절에서 8절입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예.
바울이 이제 그 자신이 죽는다는 걸 알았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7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예. 여러분, 그냥 이 구절을 그냥 성경 말씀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읽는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읽으면 이게 와닿지 않아요. 그런데 바울이 이제 참수형을 당할 걸 알았어요. 죽음이 바로 앞에 있어요. 예. 그 상황 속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예. 그래서 이 전제라고 하는 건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제사 가운데 하나입니다. 예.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전제를 저자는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예. 구약의 여러 가지 제사 가운데 가장 보잘것없는, 볼품없는 초라한 제물을 드리는 게 전제다라는 거예요. 예. 바울이 자신의 삶을 이렇게 묘사한 것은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예. 내가 대단한 사람은 못 되지만 하나님의 제단 위에 내 삶을 부었다. 내 전부를 그분께 드렸다라는 거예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예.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다음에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모든 삶을 주님을 위해 살아갑니다. 예. 그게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졌다라고 바울은 표현을 하고 있어요. 예. 여러분, 우리도 바울처럼 하나님 앞에 설 때가 있습니다. 예. 그때 하나님께 우리는 무엇을 드렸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예. 그래서 이 저자가 장례식에 참여하면서 꼭 이 죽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가족들에게 묻는데요. 예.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잘 말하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 죽은 사람에 대해서 할 말이 없어서 아, 이 사람은 모자를 좋아했던 사람입니다. 아, 이 사람은 뭘 좋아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말을 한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그냥 이 사람은 그냥 모자만 좋아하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이런 취미가 있었던 사람입니다. 라고 그렇게 평가가 된다면 얼마나 참 마음이 아플까요? 예. 여러분, 우리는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서 설 날이 있습니다. 예.
바라기는 바울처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졌다. 예. 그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주님을 위해 살았다라는 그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바울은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이 떠난다라는 이 말의 뜻은 이 출항한다. 예. 그러니까 이 배가 정착해 있다가 이 출항할 때에 밧줄을 이렇게 풀잖아요. 예. 그래서 이 떠난다라는 이 의미가 그런 의미예요. 밧줄을 풀고 새로운 곳으로 이제 배가 떠나는. 예. 이게 무슨 말이냐? 바울은 자신의 죽음을 이야기할 때에 끝이 아니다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예. 여러분, 배가 떠나는 건 다시 새로운 항해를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신자의 죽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예. 신자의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예. 오히려 새로운 시작이에요. 예. 다음 세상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이런 생각을 갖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예. 이런 관점으로 우리의 삶을 바라볼 때에 지금 작은 문제들은 영원에 비하면 하찮은 것에 불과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고 고민하고 있는 것들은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별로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지 않을 수도 있는 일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여러분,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하고 고민하고 있는 많은 일들은 이 땅에서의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내가 부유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과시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그럴듯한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어요. 예. 그런데 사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네가 얼마만큼 잘 살았냐, 예. 네가 얼마만큼 다른 사람들보다 높은 자리에서 살았냐, 그걸 물어보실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여러분, 항상 우리는 끝이 있음을 기억하고 살아야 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할 때에 우리의 생각이 바뀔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죽음이 끝이 아니고 시작임을 알았기 때문에 오히려 기대를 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1장 21절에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이냐? 사는 것이 좋지만 죽는 것이 더 좋다는 거예요. 살아있으면 계속해서 하나님을 위해 살 수 있어서 좋지만 죽으면 그분과 더 온전히 함께 할 수 있으니 더 좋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우리는 위의 것을 생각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사는 게 잘 돼요, 안 돼요? 천국을 생각하며 사는 게 잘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저자가 그런 말을 해요. 우리가 천국을 잘 생각하지 않는 이유는 머릿속에 천국이 잘 그려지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말을 아무리 우리가 말씀을 통해 듣고 또 우리가 이런 시간에 들어도 위에 것을 생각해라, 천국을 생각해라 라고 해도 잘 생각하지 않는 게 이 천국에 대한 그러한 이미지가 잘 그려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땅의 모든 기쁨은 천국의 샘플일 뿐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이 최고로 좋았던, 그리고 여러분들이 느끼는 감정 가운데 아, 내가 이거 정말 천국 같아 라는 그런 감정들이 있잖아요. 아, 내가 정말 이거 천국 같다 라는 이 감정 곱하기 1000만 배는 더한 게 바로 천국이에요. 근데 그게 우리가 그걸 경험해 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 천국에 대한 생각을 잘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은 쉼이 있는 장소고 사랑의 관계가 있는 곳이며 무엇보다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얼굴과 얼굴로 만난 곳이 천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땅을 살아가지만 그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고 이 천국을 생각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항상 그 영원을 잊고 잠깐 머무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쏟고 살아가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리고 처음 소개했던 선교사 저드슨 부부는 달랐어요. 위의 것을 생각하고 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완주할 수 있었고, 그랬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많은 환경 가운데에서도 순간을 선택하지 않고 영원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을 세상의 패턴에 사로잡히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생각의 패턴 가운데 하나는 영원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지 나누었어요. 예. 매일매일 수많은 생각이 우리를 덮쳐옵니다. 예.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주의를 산만하게 하고 분노하게 하고 잘못된 쾌락에 빠지게 하고 절망 가운데에 빠뜨리는 세상의 패턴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요. 예. 그리고 이게 하루에 몇 번씩 전쟁으로 우리의 마음 안에 일어나요. 예. 우리가 말씀을 듣고 또 이렇게 기도를 해도 여러분 어때요? 삶의 현장에 가면 정말 말할 수 없는 이 세상의 패턴들이 우리의 생각을 막 끼워 맞춰요. 예. 그리고 이런 생각의 패턴들이 우리의 감정을 만들어내고 행동을 이끌고 궁극적으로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해요. 예. 우리가 지금까지 다 이 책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예. 세상의 패턴들이 아무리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는다 할지라도 동시에 우리는 놀라운 그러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책을 통해서 배우고 발견을 했어요. 예. 우리는 세상의 패턴 속에 그렇게 살아가야 될 존재가 아닙니다. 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우리의 마음의 새로워짐을 통해 파괴적인 생각의 패턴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변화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긍정적인 사고방식이나 자기 개발의 전략이 아닙니다. 예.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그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우리의 생각을 바꿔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돼요. 그 방법밖에 없어요. 예. 이 14일간의 세 겹줄 기도회를 하는 가운데에 제 막내 아이가 이 말을 계속 들으면서도 한 가지 절망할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절망에 깊이 빠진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앉혀놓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 너 말씀을 뭘 듣고 있는 거냐? 어? 세상의 패턴은 끊임없이 우리를 절망의 사고방식에 놓는 거다. 그때 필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다. 예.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으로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게 없다. 예.
어떤 사건이 너를 절망하게 했다 할지라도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게 없다고 하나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붙들고 그래야 된다. 그랬더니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건 아는데 인간적인 생각에 너무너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모든 사람이죠. 그래서 다시 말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동체가 필요하다. 예. 그래서 이 저자가 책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해야 할 다음 단계에 대해서 이 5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예. 첫 번째, 초점을 맞출 생각 패턴 한 가지를 선택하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나를 좌절시키거나 불안하게 하거나 쾌락에 빠지게 하거나, 예, 그런 이 초점을 맞출 생각 패턴을 한 가지를 딱 선택하라는 거예요. 예. 현재 상황 속에서 나를 힘들게 하는, 내 마음을 힘들게 하는, 예, 그게 불안이 되었던, 쾌락이 되었던, 절망이 되었던 한 가지를 딱 선택하라. 그리고 이런 생각을 사로잡는 연습을 시작하라라고 말합니다. 예. 의도적으로 의식적인 노출을 하고 그리고 연습을 하는 거예요. 성경 묵상을 하고요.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생각 멈추기 기법들을 활용하라고 해요. 근데 이건 연습할수록 향상되는 기술이라는 거예요. 한두 번 하고 안 되니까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생각을 사로잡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매일매일 큐티하는 거죠. 매일 아침에 큐티해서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뭘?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고 세 번째, 진실을 말해주는 사람들을 가까이 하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진리를 잊었을 때에 기억나게 해줄 공동체를 찾으라는 거예요. 그 어디겠어요? 목장, 그리고 가족 공동체, 교회 공동체. 그래서 끊임없이 말씀 중심으로. 그리고 거짓 생각의 패턴에 빠졌을 때 정확하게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게 누가 돼야 되겠어요? 가정에서는 부모가 돼야 되겠죠. 목장에서는 목자 목녀가 돼야 돼요. 그리고 네 번째, 자신에게 인내심을 가지라. 여러분, 우리의 이 뇌는 딱 셋업이 됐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다시 배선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인내심을 갖고 작은 승리라도 스스로에게 축하해주고 꾸준하게 전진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내심을 갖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근원에 연결된 상태를 유지하라. 근원에 연결된 상태를 유지하라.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있지 않으면 마음을 새롭게 하는 우리의 모든 노력은 헛수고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우리의 마음이 항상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2026년 이제 벌써 한 달 한 달 가운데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예. 그래도 아직도 우리에게는 11달 절반이 남았어요. 예. 여러분, 정말 올 한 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이 변하고 목장이 변하고 교회가 변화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의 시작은 어디에 있냐? 우리의 생각이 변하는 거예요. 생각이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그리고 정말 우리가 올 한 해 해보는 거예요. 예. 신년 14일간 새벽을 깨워 열심히 기도했잖아요. 예. 그래서 이게 헛되지 않고 우리가 해야 될 다음 단계, 저자가 소개했던 것처럼 우리가 끊임없이 연습하고 또 인내하고 가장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가 생각을 집중함으로 말미암아 올 한 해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